자, 시작해봅시다. 299번. 238페이지에 있는 개념원리 299번부터 한번 해설해 보도록 할게요. 0, n이라고 하는 점에 대해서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가지고 이 삼각형 세 변 위에 있는 점 중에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의 개수를 an이라고 하겠대요. 그럼 만약 n을 1로 준다면 x축 y축이 있는데 삼각형이 이런 식으로 그려졌는데 요점 좌표가 0,1이 된다는 거지. 맞아? 그러면 삼각형이 이렇게 왔는데 얘네들이 지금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점 좌표는 마이너스 1,0일 거고 요점 좌표 1,0일 거란 말이야. 얘 0,0. 그러면 삼각형 위에 있는 점들 중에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의 개수가 몇 개겠어?
네.
4개. A1은 4가 돼요. 괜찮아? 그럼 A2를 구해보면 마찬가지로 똑같긴 한데 점좌표가 마이너스 2,0으로 올 거고 2,0으로 갈 거고 0,2로 올 거라고. 그러면 요 사이에 점이 하나씩 추가되죠. 1,0, 1,1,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1,0까지 몇 개 나와?
8개.
8개. A3이면
12개.
0,3으로 오겠지. 마이너스 3,0으로 올 거고 이런 식으로. 요 라인은 몇 개 나오겠어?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1,0, 0,0, 1,0, 2,0, 마이너스 3, 3,0까지 7개 나오죠? 그 다음에 1,2가 있겠지? 2,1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1, 마이너스 1,2까지 점 세어보면 7개에다가 10개, 12개 나온다고. A4는 얼마? 몇 개 나오겠어?
네,
16개. 공차가 4인 등차수열인 거지. 그래서 A5는 20. 그럼 요 5개의 합을 구해봐라. 2분의 항의 개수 곱하기 초항 더하기 마지막 항 24를 계산하면 되는 거지. 등차수열의 합 기억나죠? 2분의 n 곱하기 2a 더하기 n-1 d에다가 대입을 하거나 또는 2분의 n 곱하기 초항 더하기 마지막 항 요거에다 대입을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계산해보면 요거 12, 60 나옵니다. 할만하죠?
네.
그 다음 개념원리 앞쪽 파트에서 질문하고 싶은 건 없어요?
76번이요.
76번 몇 페이지?
40페이지요.
40페이지. 연습 문제 질문해보자 그러면. 76번하고 또 276번,
282번.
282번,
274번.
274번,
283번.
274번, 283번. 또 다른 건 괜찮아? 자, 274번부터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첫째 항과 공차가 모두 자연수다. 이 조건 되게 강력한 조건이야. 이거 밑줄 쳐놓고 너희가 확실하게 이 조건 사용해야 문제가 풀리니까 기억해주세요. 그 다음에 A2라고 하는 건 A 더하기 D라고 볼 수 있고 A1은 A, 얘는 A 더하기 6D. 그러면은 A 더하기 D를 넣어주고 A에다가 A 더하기 6D에다가 더하기 5까지. 기본적으로 미지수가 두 개면 식이 두 개 필요해. 미지수 두 개 값을 구하려면. 근데 미지수가 두 개인데 식이 하나 있는 케이스에서 너희가 이 미, 그 뭐라 해야 돼? 미지수의 값을 구하는 그 상황에 대한 것들은 부정방정식이라고 보면 돼. 이 조건을 이용해야 문제가 풀리더라고. 자연수. 자연수란 조건은 너희가 무시하면 안 되는 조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a제곱 더하기 2ad 더하기 d제곱이고 얘는 a제곱 더하기 6ad 더하기 5가 되는구나. a제곱 a제곱끼리 없어질 거고 그 다음에 얘네들을 전부 다 왼쪽으로 넘겨주면 d제곱 얘가 넘어가면서 마이너스 4ad가 되고 5는 남겨놓자. 5로. 오케이? 그럼 두 개를 d로 묶어보면 d가로 열고 d-4a가 될 텐데 얘가 5니까 이 d는 5의 약수라고 볼 수 있지. 그럼 d 값은 얼마 또는 얼마다?
1 또는
1 또는 5가 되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다고. 자연수니까. 결과적으로 d가 만약에 1이라고 얘기를 하면 얘가 얼마가 돼야 돼? 5가 돼야 돼. 그러면 d-4a가 5다 생각해서 d가 1이라고 하면 4a 넘겨주고 5 넘겨주면 마이너스 4는 4a다. a는 마이너스 1이 되겠지. 탈락. 두 번째는 d를 5로 주면 d-4a에 해당하는 값이 1이 되죠. 그러니까 5-4a가 1이 돼. 넘기고 넘겨보면 4는 4a. 이때는 a가 1이 되는 거지. 결과적으로 초항 구했고 공차 구했으니까 a20은 초항 더하기 19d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값들 집어넣어 주시면 얼마인지 구할 수 있겠죠. 얘가 1이고 5 집어넣어주면 9, 45에다가 5, 1은 5, 95. 그러니까 두 개 더하면 96 되는 거네. 할만하죠? 네. 그 다음 276번으로 가보자.
등차 수열에 대해서 A1에서부터 A10까지 합을 10이라고 줬고요. 그 다음 A11에서부터 A20까지 합을 50이라고 줬대요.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A21에서부터 A40까지 합을 10분의 1 곱해준 값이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봐 준 상태. 그러면 얘네들은 물론 너희가 이제 이거를 등차 수열의 합공식에 대입을 해가지고 계산을 하면 문제가 나오긴 나올 거거든. 왜냐면 항의 계수 줬으니까 초항과 공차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가지고 너희가 이제 식을 세보면 A와 D에 관한 식이 두 개 나올 거라고. 두 개를 가지고 이제 너희가 연립방정식 풀면 A 값, D 값 구해지면서 요 값을 구할 수가 있겠구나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 귀찮잖아. 그러면 얘네들은 어떻게 생각할 수가 있냐면 얘 항의 계수가 몇 개야?
10개.
얘 10개고 얘도 항의 계수 몇 개지?
10개요.
10개지. 근데 A에다가 얘는 지금 A 더하기 10D일 거 아니야. 얘는 A 더하기 D인데 A 더하기 11D일 거 아니야. A 더하기 9D인데 A 더하기 19D일 거 아니야. 그러면 각각 항에다가 지금 얼마만큼을 더했다고 볼 수 있어? 전부 다.
3D.
다시. 얘는 A고 얘가 A 더하기 11D야. 아, 10D야. 얘는 A 더하기 D고 얘는 A 더하기 11D야. 그리고 얘는 A 더하기 9D고 얘는 A 더하기 19D야. 각각 항에다가 얼마만큼이 더해졌다고 볼 수 있을까?
10D요.
10D가 더해졌다 라고 볼 수 있을 거야. 10D가 몇 개만큼 더해졌겠어?
10개.
10개만큼. 왜냐면 각각이 전부 다 10D만큼 더해진 거니까. 10D가 10개, 100D가 더해졌다고. 결과적으로 10에다가 100D를 더한 게 50이 됐구나. 이렇게 볼 수 있다고. 그러면 얘를 넘겨주면 100D의 값은 40이 될 거고 D의 값을 계산해보면 100분의 40, 10분의 4, 2로 나눠주면 5분의 2가 되는구나 까지 정리를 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 이 상황에서 이제 다시 한번 요거 얘네들은 뭐 여기를 기준으로 생각해도 되고 여기를 기준으로 생각해도 돼요. 너희 마음대로. 얘를 기준으로 생각해보자. 얘는 A 더하기 20D, A 더하기 21D, A 더하기 22D, A 더하기 39D. 몇 D가 더해졌어? 각각이 전부 다?
20.
20D가 더해졌을 거라고. 결과적으로 20D가 10개만큼 더해진 거죠. 결과적으로 200D가 더해졌을 거라고. 여기다가. 이해가?
네.
각각이 20D만큼이 더해졌으니까 20D가 10번 더해졌을 거라고. 이해가 안 가는 눈빛인데?
근데 저 <clears throat> 근데 마지막 저거 항이 20개 아니에요?
어. 아. 어? 그러네.
아, 항의 개수가 20개네. 맞아요. 그럼 요거 두 개를 더해주시면 A1 더하기 A2 더하기 쭈루룩 해서 A10까지에다가 다시 한번 A20까지가 더해졌겠지. 그리고 두 개를 더해주시면 60. 그러면 요 각각각에다가 전부 다 20D가 더해졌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러면 20D가 몇 개만큼 더해져?
20.
20개. 그럼 400D가 더해지는 거지. 그럼 60 더하기 400D가 될 거야, 얘가. 요 값에다가. 그럼 60 더하기 400D. D 값이 5분의 2였으니까 5분의 2를 넣어보시면 얼마야? 약분되면서 80. 그래서 160이 더해지겠다. 두 개 더하면 220. 거기다 10분의 1을 곱하니까 이 값은 22가 되겠네. 오케이? 물론 너희가 이제 공식에다 대입해가지고 연립방정식 형태로 문제를 풀어도 문제가 풀릴 거예요. 근데 약간 등차수열 같은 경우는 똑같은 값이 계속 더해지는 배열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셔도 시간이 좀 더 단축되는 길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서 알려줬어요. 82번. 짜자자자. 첫째 항을 A라고 했고 공차가 마이너스 4라고 하는 등차 수열에 첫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SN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SN이 200보다 작대요. 요때 자연수 A의 값에 대한 최대값을 구해보자 이야기를 해준 것. 그러면 SN을 구해보면 2분의 항의 개수 가로 열고 2A 더하기 n-1d가 될 텐데 n-1d가 될 텐데 d가 마이너스 4니까 n-1d 여기까지. 근데 요때 얘네 둘 다 이제 4의 그 2의 배수죠. 2로 나눠주세요. 이렇게 마이너스 2. 그러면 n 가로 열고 a 더하기 마이너스 2n 더하기 2가 되지. 마이너스 2n 더하기 2. 전개를 해보시게 되면은 얘가 마이너스 2n 제곱 그리고 n의 계수가 a 더하기 2에 n이 되는구나까지 정리할 수 있을 거야. 근데 얘가 200보다 작아야 된대. 여기까지 괜찮아? 그러면 요 상황에서 자연수 200보다 작아야 돼. 자연수 a에 대한 최대값을 구해봐라. n 부정방정식으로 풀까? 뭘로 풀까? 표준형? 인수분해? 아니야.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저게 성립해야 돼. 얘네들을 전부 다 오른쪽으로 넘겨주시면 2n제곱 마이너스 가로 열고 a 더하기 2의 n에다가 더하기 200이 0보다 크다가 될 거야. 근데 이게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 성립해야 되는 거지. 괜찮아? 얘네들 오른쪽으로 넘겨준 거야. 표준형으로 교환합시다. 표준형으로 교환? 잠깐만. X축. 판별식. 판별식으로 풀면 되지 않을까? 판별식. 근데 자연수잖아, 정의역이. 이렇게 돼도 되는 거잖아. 얘가 뭐라고 할까? 99고 얘가 100이면 성립하는 거잖아. 표준형 교환해야겠다. 두 개를 2로 묶어주시고 n제곱 마이너스 2분의 a 더하기 2의 n이 될 거고 반의 제곱을 더해주고 빼줘야겠죠? 그러면 반의 제곱은 2로 나누고 제곱을 하고 그러면 16분의 a 더하기 2의 전체 제곱이 더해지고 빼졌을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요? 얘가 밖으로 나오면서 2랑 곱해지면서 나오니까 마이너스 8분의 a 더하기 2의 전체 제곱까지. 표준형으로 교환을 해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를 이렇게 와서 표준형으로 교환하면 2 가로 열고 n-4분의 a 더하기 2의 전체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더하기 200 마이너스 8분의 a 더하기 2의 전체 제곱이 됐을 텐데 얘가 0보다 커야 돼. 0보다 커야 돼. 얘를 만족하는 자연수 a에 대한 최대값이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봤대요. 그러면 얘가 0보다 커야 되는구나 라고 봐줄 수 있는 거지. 그럼 얘가 0보다 크도록 하게 하는 a의 범위를 한번 구해보자고. 8분의 a 더하기 2의 전체 제곱을 이쪽으로 넘겨주면 8분의 a 더하기 2의 전체 제곱이 200보다 작아요. 양변을 8을 곱해주면 a 더하기 2의 전체 제곱은 1600보다 작을 거고 결과적으로 제곱을 없애주면서 a 더하기 2의 범위를 구해보면 마이너스 40초가 40 미만이 되겠네. 양변에 전부 다 2만큼을 빼주면 마이너스 42초가 2 뺐으니까 38 미만. 자연수 a에 대한 최대값은 37이구나 까지 정리할 수 있겠네. 37. 37 넘으면 39, 4, 39. 37을 넣으면 4분의 39. 얘가 4분의 39. 그러면 4분의 39를 넣었을 때 계산해보면은 37 넣으면은 39의 전체 제곱이네.
머리가 깨지겠는데 잠깐만. 10 넣으면은 4분의 1. 4분의 1 전체 제곱에 16분의 1, 8분의 1. 8분의 1이 되고 쟤를 계산하면 8분의 39의 제곱. 39의 제곱이면 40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 1600 마이너스 80 더하기 1 8분의 1. 그러면 8, 200 마이너스 10 190. 정답 37 맞아? 일단.
네.
근데 뭔가 좀 애매한데.
저기서 그 n이 자연수니까 양변 n으로 나누고 산술 산펑 써가지고 안 돼요.
아, 산술기하 평균 했다고?
네.
N으로 나누고 산술기하 평균이라. 다른 풀이 조금 이따 알려줄게. 알겠지? 그 다음 283번. N개의 항으로 이루어져 있는 등차수열 A1에서부터 AN까지에 대하여 첫 번째 4개의 항의 합은 26이다. A1, A2, A3, A4 요거 4개 더한 게 26이야. 쭈루룩 가서 마지막 4개 항의 합이 134다. 그러면 AN-3, AN-2, AN-1, AN이 있었을 텐데 요 4개를 다 더한 게 134야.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러면 요거 두 개 더한 거랑 요거 두 개 더한 거랑 요거 두 개 더한 거랑 요거 두 개 더한 게 같겠죠. 그러면 얘 더하기 얘를 계산하면 160 나오지? 그러면 초항 더하기 마지막 항이 얼마야?
320.
앞에 4개를 더한 게 26이고 뒤에 4개를 더한 게 134잖아. 근데 등차 수열이라고 하는 건 항상 이렇게 대칭되면서 값이 같아진다고.
네.
그러면 얘 더하기 얘를 계산한 게 160이잖아. 그러면 초항 더하기 마지막 항 계산한 게 얼마겠냐고.
40.
40이겠죠. 이해 가요? 40. 초항 더하기 마지막 항이 40인 걸 알았어. 그러면 A1부터 AN까지 합은 2분의 항의 개수 곱하기 초항 더하기 마지막 항인데 초항 더하기 마지막 항이 40인 걸 알았잖아. 40 넣어주면 n이 구해지네. 20n이 260. n은 13이겠다. 끝났네. 오케이?
마지막 항 산술. 자, 다른 것 중에 또 질문하고 싶은 건? 모든 문제를 다 너희 걸로 만들면서 넘어가야 돼. 그러니까 너희가 동그라미가 쳐진 문제는 일주일 뒤에 풀어도 한 달 뒤에 풀어도 너희가 다시 풀 수 있게끔 만들어야 돼. 만약 그때까지 동그라미를 치면 안 돼. 내가 옛날에 공부를 할 때 그렇게 했거든. 동그라미를 쳐진다는 건 다시는 그 문제를 안 보겠다는 거잖아. 그런데 제대로 이해가 안 간 상태라고 한다면 차라리 비워놔. 다시 보는 게 낫잖아. 그러니까 너희는 개념원리 RPM에 있는 교재들에 있는 문제들을 가지고 진도를 나가고 있는 게 맞아요. 근데 그 진도를 나간다라고 하는 건 너희들이 공부를 하는 수단이야. 수단이라고. 오케이? 너희들이 거기 있는 문제들을 완벽하게 풀 줄 알 때까지 동그라미가 쳐지면 안 돼. 모르는 문제들은. 이해가 좀 잘 안 갔다, 그리고 못 풀겠다 싶은 것들은 끝까지 비워놓으세요. 그리고 끝까지 다시 풀라고. 오케이? 예전에 그 어떤 합격 수기를 봤는데 서울대 합격한 사람이 어떤 그 개념원리 RPM 그 다음에 센수학 교재 많이 안 풀었대. 한 5권 정도만 풀었대. 근데 그 5권을 완벽하게 풀 때까지 했대, 진짜. 그렇게 공부를 해야 돼, 공부할 때는. 다음으로 넘어가보자. 자, 등비수열에 대한 일반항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한번 끊고 가자. 문제풀이 항상. 이렇게.